자, 얘들아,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절대 가능한 예수 그리스도야. 절대 가능한 예수 그리스도야. 자, 오늘의 성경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이 빈들의 이 넓은 광야에 가셔가지고 예수님이 이 여러 사람들의 무리를 보셨는데 그 무리 중에서 병든 자가 있었어. 아픈 사람이 있었어. 봐봐, 이게 아픈 사람이야. 봐봐, 이게 누구 어떻게 예배드리는 자세야. 이게 아픈 사람. 근데 예수님이 그 병자를 치유를 하셨어. 그래서 그 병자를 치유하고 다 같이 있는데 저녁에 뭐 해야 돼, 얘들아? 밥 먹어야 되지. 아리나, 밥 먹어야 되지. 그렇지. 밥을 먹어야 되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가서 예수님, 이 뭐 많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밥을 저기 밑에 있는 마을에 가가지고 먹고 오면 어떻겠습니까? 라는 말씀을 했어. 근데 예수님이 그렇게 하지 말고 갈 것이 없다. 너희들이 먹는 것을 갖고 오라는 거야. 그래서 무엇을 갖고 왔느냐? 예수님의 제자들이 떡 5개하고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왔어. 근데 엄청 신기하게 뭔지 알아? 얘들아? 떡 5개하고 물고기 2마리인데 이 5,000명이나 되는 여자와 어린이를 다 먹이셨어. 그리고 배불리 먹었는데도 배가 이렇게 빵빵했는데도 다 먹이시고도 엄청나게 많이 남은 거예요. 그 속에서 예수님은 무엇을 보셨냐? 우리들의 믿음을 보신 거야. 얘들아, 예수님의 말이 어떻게 떡 5개하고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어떻게 5,000명을 먹여? 이렇게 진짜 새끼 거 뭔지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줘야지 5,000명 먹을 수 있을까 말까인데 어떻게 먹여, 얘들아. 근데 제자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예수님이 갖다 드리면서 예수님의 믿음을 절대 가능한 그리스도를 보신 거야. 근데 우리 애들 어제 뭔 일 있었어? 사과! 이게 뭐야, 아리나? 사과지? 어제 간식 먹은 거 뭐야? 딸기지? 근데 어제 사과를 먹는데 아린이가 사과를 먹고 있었어. 아린이가 사과를 먹고 있는데 자기 전에 사과를 먹으면 안 되는데 계속 사과를 먹고 있는 거야. 먹어도 돼. 괜찮은데 선생님 갑자기 뺏으려니까 우와!
하면서 소리를 지르는 거야. 아린아, 아린이 밥도 많이 먹었고 간식도 많이 먹었으니까 사과 먹으면 안 돼. 자기 전에 많이 먹으면 당이 높으면 흥분하니까 안 좋아. 이렇게 알려줬는데도 뺏으려니까 으아! 선생님 먹는 것도 아닌데 아린이를 좋게 하려고 하는 거잖아. 근데 미안해 미안해. 근데 또 어떤 일이 있냐면 딸기, 오후 간식에 딸기를 먹었잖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민지야. 그렇지. 어제 딸기도 먹었는데, 그렇지. 딸기 먹었지. 근데 민호가 어제 딸기를 안 먹는 거야. 근데 한 입 먹고 나서 우와 하고 기분이 좋아서 먹는 거야. 근데 어느 순간 안 먹은데 가져가려니까 또 갑자기 민호가 와 하는 거야. 왜 그럴까? 왜 선생님 먹는 것도 아닌데, 아린이가 선생님 아린이 거 뺏어 먹는 것도 아닌데, 민호야, 선생님 민호 거 뺏어 먹은 것도 아닌데 왜 그럴까? 그러면서 어떻게? 다 내 거야. 내 거 내놔. 내 거야. 사과도 내 거고 딸기도 내 거야. 왜 선생님이 뺏어가? 어? 선생님이 뭔데 뺏어가? 내 먹고 잘 거야. 내 먹고 힘이 내야 되는데 왜 내 거야? 내 거니까 내 거 내놔 하면서 투정을 부리는 거야. 근데 왜 그럴까? 그렇지. 나밖에 모르기 때문이야. 예수님은 그 전능한 그리스도를, 그 믿음을 보셨는데 우리는 그 믿음이 없으니까 내 오직 나밖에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내 거 내놔. 아린아, 사과 내놔. 민호야, 딸기 내놔. 근데 이렇게 되면 계속 어떻게 되냐? 선생님 뺏어갔잖아. 결국은 어떻게 돼? 어두운 곳으로. 내 마음과 생각이 뺏겼다는 그 오직 나 중심을 가지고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이 각인돼 나기 때문에 계속 어두운 곳으로, 계속 흑암 속으로, 공허로, 혼돈으로 계속 빠지게 되는 거야. 근데 그걸 선생님이 고칠 수도 없어. 선생님이 아린이가 사과를 100개를 갖다 줘도 아린이 마음은 채워지지가 않아. 그 흑암 공허 혼돈으로 어두운 곳으로 계속 빠지잖아? 그 누구도 건져낼 수가 없는 거야. 근데 그래서 마음과 생각이 흑암으로 빠지게 되는 거죠. 근데 그 속에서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흑암과 공허의 혼돈에 빠진 여러분들을 그 사단의 뱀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나를 구원하신 절대 가능한 그리스도.
아리나, 민호야, 노라, 민주야, 선생님들은, 부모님들은, 친구들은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조종할 수가 없어. 그 마음과 혼돈, 마음과 생각이 오직 어두운 곳으로 가 있을 때 오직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만 구원해 주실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그 그리스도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신분과 권세의 축복을 주셨어. 그래서 또 마음과 생각이 또 어두운 곳으로 갔을 때, 아, 또 내 거 왜 뺏어가? 어? 왜 또 내 거 뺏어가? 이럴 때 오직 그리스도를 고백하며, 이럴 때 어떻게 하냐? 오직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선포하는 우리 예크 선교원 렘넌트들이 되면서 여덟 번째 렘넌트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알겠지? 오늘도 내 거 내놔. 이게 아니야. 그럴 때마다 선생님이 무슨 그럴 때마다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거야. 알겠지? 알겠지? 노라. 알겠지? 네, 뭐 한다. 어쨌든 자, 우리 선생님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지마. 이노을 그거 하지마. 하는 거 아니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 마음과 생각이 계속 어두운 곳으로 가 있을 때, 흑암 공허 혼돈으로 가 있을 때 오직 구원해 주실 분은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신분과 권세의 축복을 주셨으니 나는, 우리 렘넌트들은, 우리 선생님들은 오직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우리 예크선교 렘넌트들과 교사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